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며 나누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이 되는 귀한 축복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한국과 미국 교회를 위하여 그리고 지역 교회들을 위하여 기도함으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코로나 십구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해주시옵소서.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이심을 깨닫게 하시고 기도와 간구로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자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에 모여 예배하지 못하는 미국과 한국 교회의 사태들을 주님께서 굽어 살펴주시어서 이 영적인 광야 가운데 세우신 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모든 예수님의 교회들이 새롭게 되는 주님이 허락하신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위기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주님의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 계실 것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허락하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성경책을 갖고 계신 분들, 어, 물론 항상 갖고 계셨겠지만 오늘 성경책 갖고 가까이 있으신 분들은요, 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펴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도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요. 많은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는, 어, 신앙의 선배님들을 만나거나 혹은, 어, 이전에 또 저에게 신앙 상담을 했던 많은 성도님들을, 어, 이렇게 만나다 보면요, 어, 이런 갈급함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더 나은 믿음을 갖기 원하시는 분들이, 어, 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 그렇게 노력을 하고 계획을 짜지만 그것이 원하는 만큼의 성장을 얻는 것이 참 어렵다는 것을 저는, 어, 눈으로 보았는데요. 어, 그런데 이제 믿음의 성장의 실패를 경험하시는 분들의, 어, 그 실패 요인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오직 한 가지 이유만 있더라고요. 그것은 예수님을 떠나서는 믿음이 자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믿음의 성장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에요.
어, 믿음이 왜 생기지 않나? 믿음이 왜 성장하지 않나? 간단히 말씀드리면 믿음이 생기지 않는 것은, 믿음의 성장이 없는 것은요, 예수님과 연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의 지식과 기술은요, 모든, 모든 이제 전문가들이 존재하지만 어, 믿음의 영역에서는 전문가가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믿음 생활을 오래 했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순간에 믿지 않는다면, 믿음이 없다면 그건 다 소용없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어느 누구도 믿음에, 믿음에 관해서는 전문가가 따로 없고, 믿음은 현재 진행형이고 지금 현재 믿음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은 무엇일까요? 굉장히 큰 어, 주제인 것 같아요. 어, 믿음이란 어, 인격적인 대상으로 예수님을 알고 그런 예수님과 함께 생활을 할 때, 그리고 내가 주님을 경험할 때 생기는 어떤 그런 신뢰, 이분을 내가 믿는다라고 어, 하는 것이죠. 믿음이 그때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내 자신이 올바른 믿음을 가졌는가를 가끔 시험해 보아야 하는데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는 이와, 이와 관련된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이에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가를 계속 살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시험하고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어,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고 깨닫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심을 계속해서 우리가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 앞에 있는가를 점검할 때 기준이 무엇이 될까요? 어, 그 기준은 하나예요. 다른 여러 가지, 뭐 다른 사람들을 봤을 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가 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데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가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의 고백이 바로 그런 고백이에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우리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심이 믿어진다는 것이죠. 점검함으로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백은요, 신앙의 절정에 있을 때, 그러, 그럴 때 나오는 고백인 것입니다. 이, 이런 고백은요, 머리로 아는 내용이지, 내용이지만 실제로 체험으로 느껴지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고백입니다. 어, 사실 제가 대학원 때 어, 들었던 수업 중에 성경 해석학 수업이 있었는데요. 어, 그때 이 갈라디아서 본문을 가지고 헬라 원어로 어, 이 문장을, 어, 이, 이 장 이십 절을 문장 구조를 원어 뜻을 찾고 또 문장 구조를 파악하고 어, 그럴 때였었습니다. 어, 그때 참 제가 이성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그 이유, 어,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는요, 어, 이 본문이 잘 해석이 안 되더라고요. 어, 제 어, 영원한 믿음의 동역자 아내에게 물어보면서 어, 이 뜻이 무슨 뜻이냐, 잘 뭐 이해가 되느냐 이렇게 물어봤던 게 기억이 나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속 시원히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그때 제가 느낀 것이요, 이성적으로는 이 본문이 절대 해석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머리로는, 세상적 지혜로는 해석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머릿속에 중요한 교리 마냥 암설, 암송구절 마냥 외웠던 기억이 납니다. 믿음이 없으면 이 말씀은요, 이 바, 바울의 고백은요, 절대로 해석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그냥 해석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실제가 되어야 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그냥 말씀 구절 중에 하나가 아니고 정말 실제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구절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 고백이 정말 진부한 교리처럼 느껴지지 않고 살아있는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진다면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우리가, 내가 믿음 안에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요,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믿음이 없다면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주님이시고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고 있어요. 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만을 믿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주님, 주님 하며 기도하며 예수님을 부르짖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어려움을 그렇게 토로하며 탄식하는 분들은 많은데, 정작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예수님이 그 삶의 주인으로 영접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 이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힘듦에서, 나의 죄에서 나를 천국으로 보내주실 그 구원자 예수님만, 그 한 부분의 예수님만을 믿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선택적 믿음을 가지고 사는 어, 사, 이들이 너무 많은데요. 그들은요, 오늘 본문 말씀의 고백이 절대로 깨달아지고 실제가 되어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택적 믿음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이 있다면 이들은 믿음 안에서 사는 사람과는 거리가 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요, 주님 되신 예수님과 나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요, 그리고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이 동일하게 느껴져야 합니다. 단순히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만 붙들고 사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인이신 주님으로 이 주님이라는 이, 이 단어가 깊숙이 새겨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랐습니다. 그 온전한 순종하심으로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완전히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믿음으로 그분 전부를 하나님께 의탁하셨어요. 먼저 우리에게 온전한 순종과 온전한 믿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요, 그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그 순종과 그 믿음을 보여주심으로 그 믿음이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 있음을 보여주신 거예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그 완전한 믿음을 보여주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으로 우리가 그 믿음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바로 그 믿음이 내 안에 계신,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으로 우리 삶 가운데 삶 올바른 믿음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통한 믿음은 어떻게 나타나는가? 바로 자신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라고 믿는 믿음이 고백, 고백되어지는 삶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본문 앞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고백, 고백은요, 이전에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우리의 옛 모습의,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옛 자아는, 나의 옛 자아는요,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선언과 동시에 내 영이 예수님의 영으로 연합하여 새 생명 얻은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새 생명의 탄생의 선포인 것입니다. 그런 고백인 거예요. 얼마나 신비하고 비밀스러운 선포입니까? 이것이 바울만의 선포가 되어야 할까요? 그 사람만의 고백이 되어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영으로 우리가 새로워진 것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선포해야 하는 그 고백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요, 이 비밀을 이렇게 드러내야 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여기에 엄청난 어, 믿음의 비밀이 나오는데 어, 이 비밀은 영광스러운 비밀이고 그 비밀은 성도들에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바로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는 고백이 가득 찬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요, 그냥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역사 속, 역사 속에 살았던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그분이 죽었, 죽었다고 살아나셨다는 그 지식을, 그 사실을 믿는 것이 아니라 찬양으로만 부르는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 그것이 아니라 지금 내 안에 살고 계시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지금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진짜로 내 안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주어진 삶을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임재 확신이 우리가 지식적으로 이성적으로 접근할 때 우리를 어쩔 수 없이 실패와 좌절을 맛보게 합니다. 느껴지지 않는데, 눈으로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믿으라는 건가? 너무도 이성적이고 꽤나 논리적인 질문 아니겠습니까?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믿냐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몇몇 사람들만이 갖고 있는 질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이렇게 struggling을 갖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을 소유하기 위하여 오늘 본문의 고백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해요. 우리 스스로가 아닌 내, 내 힘과 내 노력이 아니라 제삼자, 즉 다른 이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전문가의 도움일까요? 아니요. 우리를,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부르신 그분 하나님의 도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만큼만, 그리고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만큼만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감추시면 우리가 알 길이 없어요. 이 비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비밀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임재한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나? 첫 번째는요, 그것을 알게 하신 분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임을 믿고 그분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임재함으로 나에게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 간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삶에 허락하신 주님의 영, 성령님이 우리를 깨우쳐 알게 하지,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성령님은요, 그리스도의 영이시기 때문에 나로 하여금 깨우쳐 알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산다는 것, 그것은 성령님이 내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분이 알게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이 믿음도 주어지지 않을 뿐더러 느껴지지도 알 수도 변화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임재와 역사하심을 매일같이 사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그분의 역사하심으로 그 믿음으로 예수님의 임재를 확신하시며 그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심을 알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을 하나님께 하셨, 함께 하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선포되어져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이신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역사책이, 역사책이 아닙니다. 실제로 존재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한 책이므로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이므로 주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심이 깨달아지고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그분이 내 안에 살고 있음이 이 말씀을 통하여 확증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셔서 그분을 알기를 힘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그분이 내 안에 계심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자, 에베소 삼 장 십칠 절 바울의 고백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내 안에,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라는 본문의 이 고백은요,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인격적으로 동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믿음 또한 주님, 우리의 선택적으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받는 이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 확증되어지고 우리가 깨닫고 알고 그 믿음으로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계심으로 그리스도가 내 인격과 연합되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이 믿음을 지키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그 믿음을 허락하셨사오니 그리고 그분의 영이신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 믿는 믿음이 더욱더 자라게 되어 그 예수님과의 연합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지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은요, 실제 예수님이 영으로 나와 함께 사시는 것입니다. 그냥 그냥 우리가 지어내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 안에 사는 자들은요, 예수님을 따르는 삶, 즉 예수님처럼 살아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이죠. 예수님 나와 같이 산다면 나의 삶의 태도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나의 삶이 바뀌지 않는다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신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은 어때야 할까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삶을 살고 있는 우리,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리스도의 인격이, 어, 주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요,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예수님처럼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타락한 세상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세상과 서로를 향한 불신과 두려움의 상처가 있어요. 우리를 믿음으로 살 수 없게 만드는 많은 것들이 있죠. 예수님을 우리 삶으로, 삶에서 몰아내려고 하고 믿음을 지키고 사는 것이 정말 어렵게 느껴집니다. 우리는 마치 연약한 사람처럼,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이 모든 요인들이, 모든 여건들이, 환경들이 그렇게 만들고 있지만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얘기하죠. 참 믿음 지키기 어렵다라고요. 마치 어떤 특정한 사람만이 그렇게 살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요, 성경에서는요, 이렇게 우리를 위로하는데요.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는요, 야고보 이렇게 얘기해요. 엘리야, 어떤 사람인가요? 정말 믿음의 사람, 정말 기적을 행한 사람 아닙니까? 그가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 우리 같은 사람이라고 했었어요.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요, 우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넘어지지만, 소망 없는 존재들이지만, 계속해서 똑같은 죄를 짓고 사는 정말 구제불능의 사람들이지만, 우리 안에서 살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완전하시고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어, 이 믿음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인생 절반, 전반의 모든 결정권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믿음 안에 거하는 삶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말로만 주님 주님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즉 주인으로 섬기는 것을 말하는 것임이 우리 삶에 드러날 때 그것이 우리가 믿음 안에 사는 삶인 줄 믿사오니 주님 우리 안에 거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 매일같이 있어질 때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살고 계심이 실제가 되어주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살지 못할까요?
왜 이렇게 우리는 살 수가 없는 것일까요? 왜 계속 실패해야 될 걸까요? 되는 것일까요? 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이 잘 드러나지 않을까요? 왜 머리로는 알겠는데 삶으로는 드러나지 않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적당히 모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만큼, 내가 원할 때 내가 원하는 만큼만, 그렇게 신앙생활도 적당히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예수님은 문제 없으세요. 우리가 문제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께 모든 것을 드려 순종하셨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완전히 순종하신, 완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신 예수님이 이 안에 계시는데 적당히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 삶을 주관하시기를 원하세요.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심으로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 더욱 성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온전히 여러분 안에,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심이 우리 삶을 통하여 드러나는 삶 살 수 있게 되시기를, 그리고 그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을 섬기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권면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시작하시기를 권면합니다. 나는 예수님이 내 안에 사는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매일의 고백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내 뜻대로 주님을 섬기며 살았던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원하는 만큼만 주님을 섬겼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셔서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내 삶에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히 충만히 임하시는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살아계신 예수님이 내 삶에 실제로 드러나는 역사가 오늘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며 나아가는 고개 숙여 기도하는 모든 백성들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심이 실제가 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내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 내 삶을 통하여 드러나실 것을 믿습니다. 내가 주님을 드러내는 삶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삶 살겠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결단하며 주님을 정성으로 섬기는 주님의 그리스도인이 되는 삶, 예수님을 섬기는 삶, 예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